우리 사람이 일평생 우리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선악과를 먹은 아담의 자손, 그러한 마음 가지고 생각 가지고는요, 이게 결코 쉽지 않아요. 네, 그렇게 주님을 의지한다는 게 다 종교적인 행위로 자기 생각에 붙들리고 감정에 의지에 그 자기의 자아로 인해서 주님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주님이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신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그러한 은혜이자 그러한 보물이자 필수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잡이 역할을 하시는 분이 보혜사 성령님이세요. 그 성령님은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시험 받으실 때 성령의 인도를 받으셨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하고 오셔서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실 때에도 성령의 인도를 받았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영으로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자기의 자아 가지고 아무리 종교생활해도 이거는요 힘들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로마서 팔 장을 우리가 잘 이렇게 로마서 팔 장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 팔 장은 우리가 보면 잘 또 우리가 좋아하는 이 구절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한 절만 보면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잘 된대. 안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 더 고난이 있어요. 자기를, 자기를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지, 못 박지 못하면 이게 다 물거품과 같은 신앙생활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쌍구절이 이십, 이십육 절인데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우리가 드리는 이 팔, 구십 퍼센트의 모든 기도가 거의 내 선악과 먹은 독소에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는 거기에 붙드는 기도예요, 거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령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자기 욕심에 붙들린 기도, 자기의 자아에 붙들린 기도, 자기의 의지에 붙들린 기도, 자기의 감정에 붙들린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무리 해도 이거는요, 종교적인 거예요. 그러나 그 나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가 이 성령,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 그 성령의 인도를 받, 받으면 주님께서 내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주님은 채워주신다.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아신다고 그러잖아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합니까? 아니 지금 이 우리나라 이, 이 산불 하나도 제대로 못 끄잖아요. 과학이 이처럼 발전했는데 막 헬기 가지고 막 그냥 이 호수물 떠가지고 막 그냥 미군 헬기까지도 동원해가지고 한 일주일 내내 해도 못 껐어요. 바람 불고 막 그러니까. 응? 근데 요번에 이게 가랑비라도 조그만 비라도 이렇게 내리니까 그걸로 인해서 비가, 응? 비를 잡지. 불을 잡잖아. 울진 같은 경우에는요, 일주일 내내 불 껐는데요, 안 돼. 근데 그때, 어? 그 마지막 날 비가 왔어요. 그렇게 많은 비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 비로 인해서 주 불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꺼졌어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오십 분 동안 내린 비로, 그것도 많이 내린 비도 아닌데 그 비로 인해서 큰 불을 잡아요. 그러니까 올 일주일 내내 해도 안 되던, 어, 사람의 힘으로 안 되던 그 불이, 어, 하나님이 그래도 단비를, 그것도 막 이 가랑비도 아니고 약간의 그런 이 오십 분 동안 내린 비로 완전히 불 잡아버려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어, 우리는 이러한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일평생 주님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사람은요, 선악과 먹은 독소, 자기 생각, 감정, 의지 가지고는요, 결국 그게 안 돼요. 자기 힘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도 저번 주에는 성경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막 그냥 난 안 보고 싶은데도 막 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막 한번 붙들면 막 촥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막, 아, 막 오전에 뭐 한두 시간, 오후에 뭐 한두 시간 해가지고 천여 페이지를 봤는데, 응? 이번 주에는 이렇게 보려고 보니까 뭐 팔십 페이지 정도 봤어. <laughs> 내 힘으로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도우셔야 돼요.
이거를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도와주리가 주밖에 없어요. 힘도 약한 인간들이요, 아주 이게 교만해가지고, 어? 이게 정말, 어? 아니, 자기를 도와주려고 하는, 자기를 새 깃털처럼 감싸 안아서, 어, 그, 이 죽음과 사망의 길을 벗어나게 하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역하고 이방 신상을 절하고 그렇게 떠나간다. 거의 그런 내용이 구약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럼 오늘 대표적으로 역, 역대하 그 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 아사이, 아사왕이라는 이 왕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아사왕이라는 이, 이 왕이 있는데, 이 아사왕이요, 처음에는 잘했어요. 막 이 그런 신상들, 어? 이방 제단, 신당 막 없이 하고 주상들을 회폐하고 아세라상을 찍어내버리고 막 그래서 이건 이 그렇게 하니까 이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푸셨는데, 예, 전쟁도 없고, 어, 그렇게 주님을 의지적으로 찾고 그러니까, 아, 주께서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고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번은 아사의 군대가, 이, 그래도 이게 그때 당시에 상당히 강력한 군대인데, 그 애굽 구스 사람 세라가요 백만 군대를 가지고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뭐 인구수하고 비교도 안 되고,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 이스라엘은 이 애굽의 군대에 비하면 삼분의 일 수준뿐이 안 돼. 근데 이게 이 애굽의 군대는 병거와 이 철병거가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백만에다가 철병거가 있으니까 게임 끝난 거예요. 와갖고 탁 자리하고 이 아사왕을 치려고, 이 유다를 치려고 딱 하고 있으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사왕이 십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고백합니다. 부르짖어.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연약한 자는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 어떤, 어떤 상황을 만나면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부르짖어 구할 수밖에 없다. 아사왕이 부르짖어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앞서 가셔가지고 이 백만 군대를 하나도 살리지 않고 다 죽여버렸어요. 백만이 가지고 온 이, 그 가지고 온 그 군, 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이, 갖고 온 그런 게 의복이나 뭐 먹을 거나 뭐 그런 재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거를 다 이, 이 유대 왕 아사, 아사왕의 군대들이 다 그거를 가지고 갔다. 그래서 이렇게 큰 평안을 누렸는데 이 아사왕이요, 사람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쉽지 않은 게, 처음에는 그렇게 이 이방 신상을 제하고 막 그렇게 해서 역대하 십사 장 이 십오 장에 보면 아사의 개혁이 엄청납니다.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말이죠. 만약에 여호와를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불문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여호와를 힘쓰고 애써서 진정으로 의지하지 않고 찾는, 찾지 않으면 이 그런 인간들 다 죽여버리겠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어? 그러니까 이게 이방신상 제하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정신이 바짝 들어요. 그렇게 심지어는 자기 어머니조차도 이 태후로 있는데 그 어머니가 이방신상을 만드니까 태후로, 태후의 그 왕의 그런 태후의 위를 폐해버렸어. 어머니 이제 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일평생 주님을 찾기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했었는데 이 아사왕도 끝에 가서는 어? 이게 그 마음이 흐려져가지고 어? 십육 장에 보니까 이 이스라엘 군대가 이 우리, 우리처럼 예? 남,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이렇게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거든요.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 이 아사 왕은 이 유다의 왕이야. 근데 이스라엘 왕이 쳐들어왔네. 그러니까요. 그때 당시에 애굽의 군대를, 군대가 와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런 이 그 다른 다른 그러한 나라를 그런 의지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를 의지해 가지고 그, 어, 좀 도와달라. 그 주변의 왕, 주변의 나라를 의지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도와달라고 그들에게 막 또 금도 뭐 보내고 은도 보내고 막 했지. 그러니까 선견자가, 선지자가 이 그거를 함께 막 그 지적하는 거예요. 선지자 한, 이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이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고로 아람 왕의 군대가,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그럼 막 그렇게 이제는 이, 예, 하나님께서 당신의 편이 안 되실 거다. 막 그러니까 이 아, 이 아사왕이요 열받아가지고 이 선지자를 가두어. <laughs> 그러니까 자기한테 나쁜 말 하니까 어? 그냥 가두어 버렸어. 그랬더니 어? 그 십육 장 그 십일 절에 보면 그, 그런 그렇게 하니까 이 아사가 이 아사 왕이 십이 절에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 발이 병들어 심히 중하나 병이 있을 때에 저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께 구했어.
그래, 큰 병도 아닌데, 어? 의원들에게 뭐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막 그래서, 그러니까 병이 더 나날이 나날이 중하에다가 이 발, 발에 이 병이 나가지고 그걸로 인해 죽었어요. 이런 이야기는요, 성경에 무지하게 나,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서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요. 이게 막, 하, 다 이 자기 왕궁에서 보니까 자기가 한 일이 대단하거든. 그러니까, 예, 자기, 자기에게로 왕을 돌리자, 자기에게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돌아갈 거를 자기에게로 돌리자, 하나님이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랬어요. 너 칠 년 동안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다. 응? 칠 년 동안 이렇게 소처럼 풀 먹고 정신이 완전히 나가가지고, 어, 지가 사람인지도 모르고, 지가 사람인지, 어? 아니면 소인지 짐승인지도 몰라. 들어갖고 칠 년 동안 그렇게 했어요. 나중에 제정신이 돌아와가지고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이 땅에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알겠다. 어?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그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지 아니하면요, 허송세월 보내게 돼요. 사는 게 그냥 허송세월 보는 거예요. 짐승과 다를 바가 없어. 수요일날도 말씀을 보내죠. 시편 칠십팔 편에서 우리가 수요일날도 말씀을 보면서 이게 나누었지만 삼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저희 날을 헛되이 보내게 하신다. 저희 해를 두렵게 하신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냥 뭐 그 하나님을 의지하던 마음, 의지하던 마음이 그렇게 올곧지 아니하면 정말로 구원받은 영혼이라면 이게요, 날이 사는 게 헛된 거예요. 허송세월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왕도 느부갓네살, 그때 당시에 느부갓네살 왕은요, 엄청났습니다, 권력이. 오늘날로 말하면 거의 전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왕이에요. 그게 칠 년 동안 소처럼 풀어먹었다니까. 지가 왕이. 응? 그 자기가 왕인지도 모르고, 짐승인지도 모르고, 사람인지도 모르고, 어? 이게 소처럼 풀 뜯어 먹으면서 칠 년을 지냈어요. 하나님이 저희 날을 헛되게 보내게 하시며 저희 해를 두렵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지 않고 사는, 사는, 사는 날 동안 철저히 의지하지 않으면 어떠한 질병을 통해서든 뭘 통해서든 환경을 통해서든 사는 게 허무해요. 헛되이 보내게 한다고 그러잖아. 아니, 사는 게 뭐 먹고 산다고, 산다고 뭐 이렇게 사는 건가? 어?
이게요, 우리가 이게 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신을 차려야 될 게, 나의, 우리의 힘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늘 주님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셔요. 시편 칠십팔 편 삼십구 절에 보니까 저희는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다고 그랬어요. 우리는요, 어? 이게 안개와 같고 우리 이 인생이 얼마나 약한지, 어? 질그릇과 같다는 거예요. 어디 한번 부딪히고 그러면 깨지는 질그릇과 같은 거죠. 아주 연약합니다. 그런 인간이, 예? 아, 아, 이 마귀의 꾀임에 빠져갖고 지가 하나님처럼 한번 돼보겠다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아가 그만큼 강해졌어요. 그래서 인간은요, 태어난서부터 죄와 사망 가운데 태어나지만 자기의 자아가 형성되면 다 자기의 힘으로 살라고. 그러니까 신앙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를 삼십 년, 사십 년 믿어도 하나 변하지 못하는 그것은요, 자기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 이게 본문의 말씀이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 그랬어요. 로마서 팔 장에서 연약함을 도우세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모르고, 그러나 인간들은 다 지 뭐 자기 힘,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지혜로 살아가려고 애쓰지만, 어? 그렇게 해서, 어? 애쓰다가 이, 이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렇게 살아가다가 어? 한순간에, 한순간에 사망에 갇히게 돼요. 영원한 멸망의 길로 향하게 되는 겁니다. 아니, 우리 여기 산불 한 번, 요번, 요번에 보니까 산불 하나 딱 나니까, 이야, 이게 엄청납니다. 거기에 뭐, 그 가까이 살던 사람들은 다 집 완전히 뭐, 음, 내가 좋아하는 그거 뭐야, 사과 그 어디야, 어디 사과인지, 그 청송인가 거기야 사과 다 타버렸어. 안 그래도 사과값이 비싼데, 씨. 어? 사과가 다 타버려. 꺼먹게 시커멓게 타버렸어. 응? 그 부근에 집도 새까맣게 타고, 어? 그거, 그 산에 그 좋은 나무들 그거 말이죠. 어? 이야, 불이 정말 이게요, 무섭습니다. 어? 막 다 시커멓게 타버렸어. 그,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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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골에 사는 뭐 어르신들 와가지고 뭐 자기 집, 집 있는 대로 피했다가 와보니까 막 뭐 하나 건질 거 없이 그냥 시커멓게 타버렸어. 응?
저희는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해요. 아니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산불 나고 그렇게 자기 집이며 어? 자기 짐승이며 재산이며 모든 것이 자기 동네에 다 타들어가 다 죽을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어떤 분들은 막 거기에 나오지도 못하고 죽었더라고. 지금도 아직 우리 정확한 이 산불 통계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시편, 시편의 팔십구 편에 보면 나이대가 얼마나 단촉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주님은 우리 인생을 허무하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 시편 기자는 이 자기가 살아보니까 너무나 인생 자체가 이 죄로 인해서 사망으로 인해서 너무나 허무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과 연합해서 어? 그 영, 그 사람과 연합해서 자기가 창조물을 다스린 것을 모든 것을 어? 정복하고 다스리고 어? 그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생기로 어? 충만하게 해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 모든 것이 이 사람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먹은 이 아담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가요. 저주받고 땅도 저주받고 어? 자연도 저주받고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고. 어? 그래서 우리 인간들만 지금 고난 속에서 이렇게 막 신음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자연도 막 신음하고 얼마나 지진과 기, 막 기근, 뭐 화산 폭발, 뭐 요번에도 이거 어디 이거 뭐야 화산 막 나가지고 엄청나더라고. 어? 미얀마인가 뭐 어딘가 이게 막 엄청난 막 십 층이고 삼십 층이고 막 이 건물 그대로 내려앉아 막. 이, 뭐 이런 이 자연이 왜 그렇게 신음하고 있습니까? 우리 인간 때문에 그래요. 아담, 아담의 선악과 먹은 이 아담 자손들 때문에. 그래서 지금 거의 이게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재난이 이렇게 막 일어나는 거, 전쟁이 일어나는 거 보면요. 정말 우리가 시대가 얼마나 남지 않아요. 뭐 시대가 뭐 얼마나 남지 않고 이걸 다 떠나서 각 개인의 그러한 종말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어? 저와 여러분의 생명의 삶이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어? 어떻게, 어, 뭐, 뭐 우리 그걸 뭐 생명이 살아있다고 한들 뭐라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어? 어디 뭐 요번에 보니까 또 어디에 뭐 땅이 꺼져가지고 뭐 이 차 가다가 카니발 끌고 가다가 뒤에 오토바이 오는데 뭐 땅이 푹 꺼져가지고 카니발은 튕겨나가고 오토바이는 그 속에 빡 파묻혀하고 죽었어요. 타던 사람. 그것도 금방 찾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산, 살아있다고 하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인생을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예, 살아가고 있다. 저희 날을 헛되이 보내게 하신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 첫사람 아담이 선악과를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 모든 자연 만물과 사람이 죄와 태어나자마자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살려주는 이 마지막 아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저 여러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이제 그를 믿는 자마다 그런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생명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이 생명을 순종함으로 누려야 된다. 나를 날마다 바울처럼 십자가에 못 박으며 예수님 주시는 생명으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그렇게 예수의 생명을 누려야 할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 어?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이미 더 선을 이루어졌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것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근데 이게 안 되고 자기 힘으로 의지로 고집으로 어? 그렇게 되면 여전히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어? 두려움과 인생을 허무하게 예, 보내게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 한 장하고 좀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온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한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날 이게 하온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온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은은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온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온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 말씀은요, 우리가 그냥 읽, 읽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말씀이 내 실제 속에 생명이 되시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나는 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랬어요. 너희가 내 살을 먹고 마시면 너희가 살리게, 살, 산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살리시는 영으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재하시고, 어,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인도를 순종함으로 철저히 의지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생명력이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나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